오늘은 이백이십오 번째 정례 브리핑으로 이천십구 년도 건설교통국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난해는 순환형 비알티 개통, 버스 노선 개편, 공영자전거 뉴어울링 도입 등 대중교통의 편의성을 높였고, 조치원 연결도로 국비 확보, 도시재생 뉴딜사업 선정 등 지역균형 발전의 기틀을 마련한 한 해였습니다. 올해는 도시성장에 발맞춰 교통망 구축, 시민 중심의 대중교통 서비스 제공, 주택 건축 사무의 안정적 인수 등을 위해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금년에 중점 추진할 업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상생발전의 미래지향적 도시개발을 추진하겠습니다. 어, 내년에 이천이십 년 칠월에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일몰제에 대비해서 단계적, 단계별 집행계획을 수립하고 도시관리계획을 재정비하는 등 지속가능한 도시발전 계획을 마련하고 지역의 상생발전을 위해 행복청 중심으로 충청권 네 개 시도와 공동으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아, 공공기관 유치하기 위해 공공시설 복합단지 사업을, 어, 토지보상을 상반기 내 완료하고 연내에 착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여성가족부 등 중앙행정기관 추가 이전 노력도 병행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주민주도 세종형 도시재생으로 균형발전을 선도하겠습니다. 주민들과 소통해 나가면서 새뜰마을 사업, 조치원 정수장 문화재생 사업 등 청춘조치원 사업 열 개 과제를 연내 완료해서 총, 어, 쉰다섯 개 과제 중 마흔한 개 과제를 올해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치원에 국한됐던 도시재생 사업을 면지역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어, 도시재생 뉴딜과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연계하는 청춘조치원 프로젝트 버전 투를 완성해서 균형 발전을 선도하겠습니다. 아, 원도심을 중심으로 경, 경제 중심축을 육성하기 위해 조성한 조치원 서북부 지구는 건설한, 건실한 기관 유치에 노력을 더하면서 복합용지 민간사업자 공모, 상업용지 분양을 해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셋째로 도시성장에 대응하는 도로교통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어, 광역철도 교통망을 구축하기 위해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을 위한 사전타당성 용역을 재추진하는 한편 지난해 시행한 세종대전 간 광역철도 사전, 사전타당성 조사 결과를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세종서울고속도로의 세종안성 구간 하반기 착공, 그리고 예타 면제 사업으로 엊그제 선정된 세종청주 고속도로의 조기 추진을 위해 국토부와 긴밀한 협조체계를 구축하고, 어, 지역 균형 발전을 촉진한 조치원 연결도로, 부강역 연결도로 등 행복청의 광역도로 사업도 적극 지원해서 도심과 읍면지역, 주변 도시와의 접근성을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시도, 농어촌도로, 그리고 도시계획도로 육십이 개 노선 확포장 및 개설을 차질 없이 추진해서 신도심과 구도시의 접근성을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시민 중심의 대중교통 서비스를 구축하겠습니다. 어, 시민이 대중교통 정책에 참여하는 대중교통 운영관리 민간협의회를 신설해서 수요자 중심의 교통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시민 안심형 스마트버스를 도입하고 특별교통수단을 확대하여 여성, 장애인 등 교통약자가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읍면 지역에는 수요응답형 버스를 운행하고 마을 택시를 확대하는 등 농촌형 교통 모델을 구축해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는 첨단 비알티 전용 차량 네 대를 하반기에 신규로 도입하고 첨단 교통관리 시스템과 씨엔지 및 전기 충, 전기 충전소를 구축하는 등 인프라 구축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어, 생활교통수단으로 아이오티를 접목한 스마트 공영자전거 뉴어울링을 오백 대 추가로 보급하고 전기자전거 이용을 확대하기 위해 보조금을 지원하고 공영전기자전거를 도입하는 등 자전거가 대중교통수단의 한 축을 담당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다섯째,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복지를 향상시키겠습니다. 어, 주거복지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주거기본, 아, 조례를 제정하여 주거 취약계층 지원 기반을 마련하고 부양 의무자 기준 폐지에 따른 주거급여 대상자 지원도 세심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읍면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등에게 안정된 주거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연말까지 맞춤형 공공임대주택 오백오십삼 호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어, 공동주택 품질 향상을 위해 사용검사에 앞서 전문가 및 시민으로 구성된 공동주택 품질 검수단을 운영해서 시민들의 입주 후 하자로 인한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섯째로 건축주택 사무를 안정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십오일부터 예정지역과 읍면지역의 건축주택 사무가 우리 시로 일원화됨에 따라 업무의 효율성이 높아지고 시민들에게 보다 편리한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건축과 및 주택과의 어, 세계 담당을 신설해서 이관 업무가 조기에 정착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예정지역 인허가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하기 위해 행복청과 지속한, 지속적인 협조 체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세종시는 빠르게 인구가 늘고 개발이 진행돼 정주 여건 개선, 신구도심 균형 발전, 도로교통망 확충 등에 대한 관심이 매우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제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건설교통행정을 수행함으로써 시민이 편리하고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도시환경 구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